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우, 머리 좀.
잘생기게 나와야지.
오늘은 여러분의 고민을 같이 살펴보고 해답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 저는 어, 아주 tough guy 폴서울이라고 합니다.
시작하죠. <laughs>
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일 년 차 된 신혼부부입니다. 우연찮게 남편의 핸드폰을 보니 업소에 관한 정보를 찾는 걸 봤습니다. 너무 놀란 나머지 자고 있던 남편을 깨워서 물어보니 그냥 궁금해서 검색했다고 합니다. 지금 당장은 안 간다고 해도 언젠가 갈 수도 있다고 생각하니 결혼한 게 조금 후회되고 힘듭니다. 이제 슬슬 아이를 갖자고 얘기하려던 참이었는데 저 이혼해야 될까요?
이혼 안 해, 내 생각에는.
음, 음, 음.
왜냐하면 너무 일찍이야. 그 다음에 지금까지 행동이 항상 완벽한 행동했으니까 갑자기 그냥 한 것만 의심하고 검색만이니까 예를 들면 돈 갑자기 없어졌으면 아니면 마진 숨기고 있으면 이런 것, 그러면 의심 많이 있어야 돼.
어. 음. 음, 그치, 그치. 음, 음.
근데 검색만? 음.
저는 지금부터 힘들면 앞으로도 계속 힘들 거라고 생각해요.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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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게 사실 아이가 있고 없고를 떠나서 일단 여자분이 이거를 어떻게 해서 그 검색한 거를 보신 거면은 일단 저는 제 남편 거를 안 봐요. 남편 핸드폰을 잘 확인을 안 하는 것도 있고, 근데 그렇다고 해서 확인하는 게 나쁘다 뭐 안 좋다 뭐 좋다 이거를 떠나서 그냥 만약에 내가 궁금했어. 봤어. 근데 안 좋은 걸 보고 이거를 내가 스스로 극복을 못하면 저 사람이 아무리 성자처럼 행동을 해도 계속 혼자서 자기를 갉아먹을 거란 말이지.
음, 음. 네네네.
그래서 남편이 늦을 때, 남편이 갑자기 연락이 안 될 때 바로 그 생각밖에 안 들 거란 말이에요.
근데 야, 나, 나도 비밀 없.
그리고 그러니까 비밀이 있어도 안 들키게 해야 돼. 비밀을 갖고 있을 거면은 끝까지 비밀을 갖고 있고, 갑자기 비밀이 있었는데 어떻게든 이 사람이 알아냈어. 그러면 이제 끝나는 거야.
그 스테로이드 그때에서 검색해 보아서 그래서 진짜 엄청 많이 읽었어.
어.
그 다음에 결정해서 안 쓸 거야 이런 것.
스테로이드랑, <laughs> 스테로이드랑 유흥업소는 약간 다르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no, 다른 다른 <laughs> 다른 이슈인데. 근데 아마 아마 그 남자가 like, 오, yo, 이런 나쁜 것 어, 찾아볼까? 그 다음에 아, 너무 안 돼. <laughs> 비싸, 너무 비싸, 돈 없어.
음.
바로 이혼. 내 생각에 말해야 돼.
아니, 그러니까 나는 내가 만약에, 그치, 그러니까 일단 얘기를 해보시고 이분이 이거를 올린 거는 어쨌든 어느 정도 자기가 혼자서 되게 고민을 하고 올리셨을 거 아니에요.
이혼하기 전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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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문제가 남편이랑 이야기 안 하고 그냥 바로 이혼?
당연히 이혼할까 하면 남편이 미쳤냐고 이혼 안 하겠다고 얘기하지.
맞아, 맞아, 맞아. 나는 아니, 사실되면 이혼해야 돼.
그치, 그것도 있고 제가 봤을 때는 약간 시간 낭비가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은 좀 일찍, 너무 일찍.
이 사람이랑 같이 사는 게.
음.
실제로 저렇게 뭐 갔다거나 아니면 뭐 그거를 갈 생각으로 검색을 해봤다거나 이러면은 확실히 여자분이 어떻게든 조치를 취해야 될 것 같긴 한데, 근데 어쨌든 당연히 남자는 안 갔다고 얘기를 하겠죠.
저는 친구 중에 이런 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안 갔다 안 갔다 하다가 약간 드라마에서 나오는 그 셔츠에 빨간 립스틱 이 시츄에이션이 돼버린 거야. 음.
아.
근데 그 친구는 아기까지 있었어. 그래서 이혼했어, 결국에는.
어, 백 퍼센트.
어, 이혼하지.
예, 이거는 백 퍼센트 이혼해야 돼.
어. 이혼하 그리고 저는 약간 그런 게 있어요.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고. 네가 그런 거 할 거면 내가 그런 거 하는 거 가지고 뭐라고 하지 마라. 그럼 여자분도 주변에 클럽이나 뭐 남자들이랑 부킹할 수 있는 데나 그런 거를 검색해.
음, 음, 음,
결론적으로는 만약에 남편을 믿을 수 있고 남편이랑 얘기를 해서 이게 풀릴 것 같으면 그러면은 이혼을 하지 마시고요.
음, 음. Like,
그런데 내가 이걸 못 견딜 것 같아. 부부의 세계를 한번 보십시오. 부부의 세계 이런 거 나오거든요. 결국에는 머릿속에 있는 이 생각 때문에 내가 더 힘들어지니까 빨리 조치를 취할 수 있을 때 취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 애기 없으니까 빠르게 이혼해도 돼. <laughs>
빨리빨리.
안녕하세요. 저에게는 내년에 결혼을 약속한 여자친구가 있습니다. 요즘에는 예비 장인 장모님 댁에 자주 놀러가기도 합니다. 그러다 문제가 생겼습니다. 여자친구의 졸업 앨범을 봤는데 제 여자친구는 온데간데 없고 다른 사람이 있었습니다. 알고 보니 얼굴은 물론 전신 성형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평소에 여자친구가 성형을 굉장히 싫어한다는 것입니다. 대수롭지 않게 넘어가고 싶은데 계속 신경이 쓰입니다. 여자친구에게 물어봐야 할까요? 아니면 조용히 넘어가는 게 나을까요?
물어, 물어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그냥 얘기라도 해. 같이 사진을 보는 거야. 근데 아기가 태어났는데 너무 엄마를 닮았어. 그럼 어떡해?
그러면 내 생각에는 그 여자는 고백할 거야. Like, 아, you know, 사실은 내가 옛날에 아, 수술했어.
음, 음, 음.
그러면 아마 내가 수술한 여자들 싫어해. 아마 이런 말 했어.
그럴 수도 있지. 근데 사실 그게 괜찮으면 그렇게 배신감 느낄 필요는 없었을 수도 있어요. 캐나다에서도 성형 많이 해요, 여자들?
아, 원래 얼굴 많이 안 해. 몸. 아이고, 뚱뚱해. 원래 캐나다 여자들 아주 뚱뚱해. 그래서 이렇게 이런 수술, like 살 빼는 수술 많이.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음, 해요.
어... 뭐야?
대표님 뚱뚱해. 나도 뚱뚱해.
우리 모두 뚱뚱해.
코로나 때문에 헬스장 못 다녔어. 그래서 이제는 가슴 생겼어.
A 플러스?
A, <laughs> 이제는 A였는데 이제는 A 플러스, B 마이너스. <laughs>
근데 참을 수 있으면은 안 물어봐도 되고, 아, 나 진짜 쟤랑 어떻게 살지 막 너무 막 위선자 같아 막 이러면은 그러면은 물어봐야죠.
저는 평소에 예쁘다는 말을 많이 듣는 편입니다. 그래서인지 저한테 대쉬하는 남자들은 눈에 들어오지 않아요. 저는 오히려 제게 관심이 없는 남자들을 저한테 빠지게 만드는 게 더 재밌어요. 최근에 만나고 있는 남자가 있는데 알고 보니 이 남자, 약혼한 여자가 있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그래도 최소한의 양심에 찔려 헤어지려고 하는데 이 남자가 저랑 결혼하고 싶다며 저를 계속 붙잡습니다. 이제 어떻게 해야 좋을까요? 한편으론 정리하고 싶은데 그게 쉽지가 않아요.
이런 여자는 그냥 bad boy man, 나쁜 남자만 좋아하는 여자야.
어. 그러니까 배드 보이인데 여자가 있는 배드 보이인 거야.
근데 왜 좋아해? 근데, 근데 왜 좋아해? 아, 왜 오빠 나한테 관심 없어? 그래서 더 관심 생겨. 이런 여자 있어.
그치, 그치.
Like 심학 있어 있어 있어.
어, 있어, 있어, 있어. 맞아, 있어, 있어.
그래서 완전 백 퍼센트 이런 여자야. 남자가 일 분 동안 그 여자한테 관심 보여주면 관심 없어진 거야.
그러니까. 얼마 전에 자기가 이제 솔로남이랑 썸을 탔는데 그 썸을 타다가 이 남자가 약혼한 걸 알게 된 거잖아.
네. 음.
그래서 썸 타기 시작했을 때는 이 남자한테 약혼녀가 있다는 걸 몰랐던 거야.
그 남자 나쁜 남, 놈이야. 백 퍼센트 바람 피우고 있어. 그래서 난 놈이 나빠.
그러네. 그치. 나, 나쁜.
오케이? 내 생각에는 그 여자가 벌써 조금 미쳤어요.
<laughs> 저는 약간 결혼을 하면 서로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은 느낌이라 그 남자분도 문제가 있는 것 같고, 일단 여자분은 관심을 보이는 사람한테는 관심이 안 가고 내가 가질 수 없는 거한테 관심이 있다는 거는 책임지고 싶지 않다는 생각으로밖에 안 들리거든요.
음, 그래서 여자가 그냥 계속 썸 해야 돼? 썸 썸?
뭐 연애를 하고 결혼도 하고 싶은데, 근데 문제는 아기가 생기면
야. 음, 음. 바람 피우는 남자, 생각 쉽게 바꾸는 여자랑 우프.
그러면은 그냥 평생 왔다리 갔다리 하다가 <laughs> 끝날 것 같은? 이 사람이 나한테 완전히 오면은 또 싫증 나지 않을까 걱정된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그럼 만나지 마세요. 그 사람 시간도 낭비하고 그 사람이랑 여, 약혼한 그 여자분은 무슨 죄야 그러면.
음. 약혼하지 마. 그냥 데이트 해봐. 그 다음에 이 년 후에, 삼 년 후에 아직도 잘 되면 그 다음에 결혼 you know, 약속해도 돼.
맞아. 맞아.
이거는 진짜 사랑 아니야. 그냥 호르몬.
책임을 못 질 일은 하지 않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지금은 데이트 해봐. 계속 그 다음에 나중에 you will see.
지금까지 스무 명 이하로 <laughs> 여자를 많이 만나봤나?
그렇지요.
<laughs> 그리고 결, 결국에는 결혼까지 한 폴과 <laughs> 열아홉 살 때부터 남편 만나서 에바가 조언을 해줘, 해드렸는데요.
인기 많이 있었습니다. <laughs> 우리한테.
저희한테 뭐 궁금하신 게 있다거나 아니면은 고민이 있는데 상담을 받고 싶다거나, 워낙 보고 들은 게 많아서 사실 저도 그렇고 뭐 오빠도 그렇겠지만 해외에서는 뭐 이런 사례가 있는데 이럴 때는 이렇더라 뭐 이런 것도 조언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많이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Yes.
저희도 고민이 많습니다.
이 영상 좋았으면 구독, 좋아요, 댓글.
좋아요.
Yeah.
댓글.
오케이, 바이바이.
두두두두두.
<laughs>